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입니다. 여러분, 이 보라색 꽃 이쁘죠? 제비꽃이죠? 요즘에 이렇게 길거리에도 제비꽃이 여기저기 많이 피어 있답니다. 여러분, 제비꽃이 색깔도 이쁘고 한번 옆에 있는 제비꽃도 살짝 한번 길을 따라가 볼게요. 여러분 이거 보세요. 신기하지 않나요? 이렇게 이 돌 틈에 <laughs> 여러분 이봐요. 야, 바람이 부니까 제비꽃이 흔들리죠? 이 조그만 이런 보도블록 사이에도 이렇게 <laughs> 꽃이 핀다는 사실이 신기하죠, 여러분. 그죠? 또 옆에도 한번 볼까요? 여기도 있어요. 아유, 담배꽁초도 있네요. 자, 보세요, 여러분. 제비꽃 구경할게요. 민들레도 있고 제비꽃도 있고요. 또 여기는 길이잖아요. 또 도로변에 보면 여기도 제비꽃이 있어요. 예쁘죠? 또 이렇게 길을 따라서 갔더니 여기도 있고, 이렇게 음, 씨앗이 날라왔나 봐요. 그죠? 여기 먼 거리는 아니지만 이렇게 제비꽃들이 있네요. 자, 이렇게 이쁜 제비꽃을 보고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 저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